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이들을 내쫓으시고 성전을 정화하셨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 등 이른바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란 사람들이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공격하는 초점은 예수님의 권위입니다. 이 절입니다. 말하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님이 무슨 권위로 그렇게 하셨는지, 그리고 권위를 준 사람, 그 권위는 어디서부터 왔는지에 대해서 밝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그동안 종교 지도자들이 왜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말씀을 거절했는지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아무리 기적을 봐도 어, 말씀을 들어도 은혜를 받지 못했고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은혜를 받을 수 없습니다. 당연히 구원도 받을 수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 성경책이 다른 일반 책과 똑같은 그런 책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성경 <clears throat> 말씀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권위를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성경 말씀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어, 결국 권위를 인정한다고 하는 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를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믿을 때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십시오. 믿으십시오. 그래서, 그래서 주님께 받아야 할 은혜, 받을 수 있는 은혜를 꼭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이 땅에는 주님의 권위 위에 세워진 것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주님께서 핏값 주고 사신 교회, 보혈 위에 세우신 공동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교회는 주님의 권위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교회의 권위를 인정해야 합니다. 교회를 귀히 여기고 사랑해야 됩니다. 교회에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도 조심스럽게 해야 합니다. 평상시 세상에서 하는 것처럼 편하게 쉽게 말하고 어, 자기 생각대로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교회를 무시하는 행동이고 결국 주님을 무시하는 행동이 되는 겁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은 가장 편안한 곳이지만 어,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가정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인간적인 눈으로만 가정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동체라는 그런 관점, 우리가 하나님 주신 가족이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가정과 가족을 바라봐야 됩니다.
목회자, 주님이 세우신 권위입니다. 그 사람이 아니라 그 권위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존 비비어 목사님이 쓴 순종이라는 책을 보면 권위를 영어로 언더커버라고 설명합니다. 언더커버라고 하는 것은 보호 아래라는 뜻입니다. 어, 그는 이를 통해 성도와 어, 권위의 관계에 이렇게 말합니다. 보호 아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권위 아래 있는 사람입니다. 예. 즉 어, 권위, 하나님의 권위는 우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선생님의 권위가 학생을 지킵니다. 부모님의 권위가 가정과 자녀를 지킵니다. 목회자의 권위가 교회와 성도를 지킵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하죠. 혼란과 갈등이 생길 때 분명한 권위를 가진 지도력이 없다면 공동체는 더 큰 혼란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권위를 지킨다고 하는 것은 결국 나를 지키는 것이고 우리 가정과 교회를 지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주님께서 내게 주신 권위를 귀하게 지켜 나가야 합니다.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우리는 교회 직분자로서 하나님 주신 권위를 지켜야 합니다. 부모로서 영적 권위를 지켜 나가려고 해야 합니다. 황두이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뒤에 붙은 목사라는 직분이 중요합니다. 누구 아빠라는 자리가 중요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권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권위를 통해서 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키시고 가정과 자녀들의 영혼을 지키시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손상시켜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르는 일이 없도록 정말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을 절제하고 또 절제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겸손해야 됩니다. 본문에 나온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고요. 세례 요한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기들만 내세웠습니다. 자기들이 믿음이 제일 좋고 자기들의 말이 옳고 어, 정작 자신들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는 자기 말을 들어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고집도 이런 고집이 없습니다. 교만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교만하면 권위가 권위주의로 타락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립니다. 여러분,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할 때 권위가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리, 이 권위를 지켜나가는 것은 우리가 감당해야 될 아주 중요한 사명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인정하십시오. 주님이 세우신 권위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주님이 내 안에 세워주신 권위를 귀하게 지켜 나가십시오. 늘 주님의 보호 아래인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